헤드라인 뉴스입니다. 중구 병영초 학생들이 호국보훈의 달을 맞아 전교생이 참여하는 뜻깊은 행사를 가졌습니다. 생활과학고 보건간호과 2학년 학생들이 촛불 서약식을 가졌습니다. 동평초 병설 유치원 교사들이 유아들을 위해 금도끼 은도끼 공연에 직접 참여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 명의 아이도 포기하지 않는 울산교육, 울산교육 현장에는 어떤 소식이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중구 병영초 학생들이 호국보훈의 달을 맞아 뜻깊은 행사를 가졌습니다. 일제강점기 나라를 되찾기 위해 희생한 지역 독립운동가를 찾아보고 6.25 전쟁 당시 참전 용사들의 희생정신을 배우는 소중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보도에 박정필 기자입니다.
중구 병영의 3.14입니다. 호국보훈의 달을 맞아 병영초등학교 학생들이 병영 3.14를 방문했습니다. 일제강점기 나라의 주권을 되찾기 위해 수많은 희생이 있었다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또 병영 3.1 만세운동 당시 나라를 위해 목숨 바친 분들에 대해서도 배웠습니다. 학생들은 병영초 출신 독립운동가들도 있었다는 사실에 자부심을 느꼈습니다.
저희 동네 그 많은 독립운동가분들이 그 많이 돌아가셨다는 걸 잘 몰랐는데 이번 3.14 참배를 통하여서 잘 알게 되었고, 그리고 그분들 덕분에 그 저희들이 아직도 이렇게 있다는 게 너무 감사하고 너무.
학교 체육관에서는 한국전쟁과 관련한 동영상을 시청하고 오늘날 우리가 있기까지 선조들의 수많은 희생에 감사했습니다. 또 각 교실에서는 태극기를 만들며 국기에 대한 소중함도 알게 됐습니다.
우리나라 태극기에 대해서 더 정확히 알게 되어서 좋았고 우리나라가 자랑스럽게 느껴졌습니다.
병영초는 매년 병영 3.1 만세 운동 행사를 해왔으며 올해는 병영초 출신 독립운동가 찾기와 3.14 참배를 추가해 학교 특색 행사로 확대시켰습니다. 학생들에게 나라를 위해 목숨 바친 선조들의 희생정신과 호국정신을 다시 한번 되새기는 교육의 장으로 만들었습니다.
우리 지역, 우리 선배님들 바로 이렇게 찾을 수 있는, 가까이서 독립운동가들을 느낄 수 있고 그분들의 고마움을 느낄 수 있는 그런 특별한 행사로 이번 행사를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나라를 되찾고 지키기 위한 선조들의 희생정신을 가슴에 담기 위해 마련된 병영초 병영사랑 나라찬 활동. 오늘날 우리가 있기까지 이들의 희생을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울산교육뉴스 박정필입니다.
생활과학고가 지난 18일 보건간호과 2학년 학생들과 함께 제2회 촛불 서약식을 개최했습니다. 촛불 서약식에 참여한 38명의 학생들은 예비 의료인으로서 사랑과 봉사를 실천하겠다는 다짐을 서약했습니다. 앞으로 생활과학고 보건간호과 학생들은 올해 여름방학과 겨울방학 기간 동안 굿모닝병원과 좋은 삼정병원을 비롯한 지역의 9개 병원에서 780시간의 병원 실습을 받으며 역량 있는 의료인으로 성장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동평초 병설유치원 교사들이 유아들을 위한 금도끼 은도끼 공연에 참여해 실감나는 인형극을 선보였습니다. 인형극 금도끼 은도끼는 전래동화를 각색해 아이들에게 교훈을 주는 인형극으로 유아들에게 특별한 추억을 선물하기 위해 교사들이 직접 역할을 맡아 참여했습니다. 유치원 관계자는 아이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준비한 공연이 특별한 선물과 추억으로 기억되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두광중학교가 지난 14일과 15일 이틀간 방과 후 학교 작은 발표회를 열고 그동안 갈고 닦은 학생들의 끼와 재능을 선보였습니다. 두광중은 올해 울산형 혁신학교인 서로나눔학교로 지정되면서 마을 강사를 활용해 코딩과 밴드, 웹툰 등 다양한 방과 후 학교 수업을 진행해 왔습니다. 코로나19 상황 속에서도 학생들의 꿈을 키워주기 위한 다양한 시도를 하고 있는 두광중은 이번 방과 후 학교 작은 발표회를 통해 학생들의 재능을 선보이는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이어서 간추린 소식입니다. 울산교육청이 전학교 전면 등교 방침에 따라 일주일간 학교 방역 체계에 대해 집중 점검에 나섰습니다. 교내에서는 5대 예방수칙을 철저하게 지킬 것을 안내하고 학교 환경관리와 방역물품 구비사항도 점검해 안전한 학교 생활을 위한 대비에 만전을 기했습니다. 울산교육청이 올해 교육공무직 채용시험부터 울산시 소재 특성화고등학교 졸업자 선발 전형을 도입하기로 했습니다. 채용 직종은 교육공무직 직종 중 자격증을 필요로 하지 않는 5개 직종으로 교육 업무 실무사와 행정실무사, 조리실무사 등입니다. 울산과학관이 한국과학창의재단으로부터 예산을 지원받아 과학문화 소외 지역에 이동형 무한상상실을 설치해 운영합니다. 이동형 무한상상실은 매월 50명의 학생들을 대상으로 과학 체험 기회를 제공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지금까지 다양한 울산 교육 현장의 소식을 전해드리는 울산교육뉴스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